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이번 달 프로세카 방송국 공식 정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프로세카 악곡 콘테스트 수상작입니다. 아벨리아, 금시계. 다음은 이번 달 의상 콘테스트 수상작입니다. 이번 달의 주제는 프릴이었는데요. 주제에 걸맞게 정말 화려하면서도 풍성한 다양한 디자인의 프릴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이세카이 가구 디자인 콘테스트도 있었습니다. 먼저 레트로 팝 테마 우승작이고요. 이거는 정원 부분 숲 테마 우승작입니다. 다음 달 마이세카이 누이구루미 세트도 공개되었습니다. 루카, 카이토, 호나미, 시즈쿠, 토우야, 네네, 에나입니다. 신규 가구 세트도 공개되었는데요. 뮤직 플레이어 시리즈 그리고 방석입니다. 캐릭터 인연 랭크도 세 종류 추가됩니다. 츠카사와 메이코, 아이리와 루이, 시즈쿠와 루이입니다. 고난이도 uphand 난이도 악곡도 세 곡 추가됩니다. Thank You Music, 새벽과 반딧불이, 아임마인입니다. 매지컬 미라이 이공이오 기념 로그인 캠페인도 있습니다. 드링크와 마음의 조각을 준다고 하고요. 마지미라 기념 의상을 선물하는 가차도 준비되어 있고 작년 마지미라 의상 가차도 복각한다고 합니다. 또 recollection 가차가 열리는데요. 이거는 패스처럼 사성 확률이 두 배가 되는 가차고 가차 횟수에 따라 사성 확정 혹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조금 복잡한 가차라서 설명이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나중에 따로 올려드리던지 할게요. 그리고 다음 달에는 버싱의 월드링크 이벤트도 있습니다. 구월 육일부터 시작이고 렌, 미쿠, 루카, 메이코, 카이토, 린 순서입니다. 쓰리디 뮤비 Another Cut 악곡도 나왔는데요. 미쿠는 후회한다 쓰고 미래, 린이 킬러, 렌이 플라이어, 루카가 오더메이드, 메이코가 가사화, 카이토가 톤데모 원더즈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버싱까지 이 차 월링이 끝나고 나면 구월 이십오일부터 월드링크 피날레 챕터라는 것이 열립니다. 총 삼 일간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월드링크 왕중왕전 같은 느낌이에요. 이전 월링에서 탑 천 안쪽의 칭호를 받았다면 무려 오십 퍼센트나 되는 보너스를 받거든요. 상위 순위에 들었을 때 받는 보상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매칭창에서 쓰는 프레임이랑 순위창에서 쓰는 프레임을 줍니다. 이게 꽤 예쁘기도 하고 멋있어 보여서 경쟁이 엄청 치열할 것 같네요. 피날레 챕터 기간에는 신규 가차는 따로 없다고 하고 달릴 준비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각 유닛별로 하루씩 이 차 월링 가차를 복각해준다고 하네요. 메모리아 교환소 기능 업데이트 소식도 있습니다. 마이세카이 업그레이드나 특정 가구 만들 때 꼭 필요한 재료인데요. 다른 캐릭터의 메모리아를 써서 버싱 메모리아 교환이 가능해집니다. 해당 기능은 마이세카이 안에서도 쓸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은 다마고치 콜라보 소식입니다. 구월 십구일 게시인데요. 콜라보 이성 카드 일러스트 먼저 보여드릴게요. 콜라보하는 다마고치 캐릭터 컨셉에 맞게 다들 너무 귀엽게 나왔네요. 사성 카드 일러스트도 보여드릴게요. 다마고치가 워낙 귀여운 캐릭터들이다 보니 프로세카 캐릭터들도 평소보다 조금 더 귀여운 스타일로 그려진 것 같습니다. 사성 카드들의 경우 다마고치 가구도 보너스로 준다고 하네요. 콜라보 가차는 구월 십구일부터 시월 오일까지입니다. 해당 기간 동안 로그인 보너스로 주먹밥 선물도 주고 특별한 로그인 스토리도 준비되어 있다고 해요. 또 콜라보 기념 스탬프 미션도 있는데요. 스탬프 획득 후에 교환소에서 다양한 아이템과 교환 가능합니다. 저는 이 두부 아바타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다음은 신곡 소식입니다. 먼저 팔삼십이, 그 여름이 포화한다,
そして時は過ぎていった。ただ熱い熱い日が過ぎてった。
심해시티 언더그라운드, 블러드돌, 가짜인간 사십 호. 이번 달 신곡 라인업도 장난 아니네요. 또 다음 원더쇼의 이벤트곡을 존이 작곡하기로 했고 츠카사 배너로 예상됩니다. 오 주년 기념 감사제 얘기도 슬슬 나오고 있는데요. 현지가 아니면 방문이 쉽지 않으니 이건 넘어갈게요. 그리고 엔에이치케이의 라디오 방송에 츠카사와 루이 캐릭터 명의로 두 명이 출연한다는 소식도 있었고, 자, 이게 또 큰 소식인데요. 넨도로이드 발매 소식입니다. 우선은 일 라인 캐릭터들 먼저 제작된다고 하는데요. 이제 막 제작 소식이 나온 거라서 실제 판매까지는 시간이 꽤 걸리지 싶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애니메이트 페어 이벤트로 굿즈 구매 시 특전 증정 소식이랑 세가스토어에서 굿즈 판매 소식 정도가 있었네요. 이번 달 신규 정보들을 확인해보았습니다. 이번 달도 굉장히 다양한 소식들이 나와서 재미있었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